우쭈쭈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민주화 이후에 말이죠. 민주화 이후에 교육이 불평등해졌다. 인정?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1987년 민주화 이후에 교육이 어마어마하게 불평등해졌다. 여러분 인정하시죠? 자, 제가 있잖아요. 오바마가요. 오바마가 우리나라 공교육을 되게 칭찬했었죠. 오바마 대통령이 우리나라 교육을 되게 칭찬했습니다. 지금 미국이 반성해야 된다 그렇겠죠. 왜 그랬어요, 여러분? 왜 그랬죠, 여러분? 우리가 학력 수준이 높고 그냥 우리가 학력 수준이 높았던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공부를 억지로 강제로 시켰잖아요. 근데 공부를 강제로 시킨 거요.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게 나빠요? 학교에서요. 학교에서 우리 아침 일찍 일어나고 저녁 늦게까지 자율학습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이제 우리가 좀 너무 심한 부분이 있었다. 이렇게 이제 어렸을 때 너무 징글징글하다 막 그랬었던 부분이 있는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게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그렇게 했으니까 가난한 집 애들하고 부잣집 애들하고 학력 차이가 별로 안 났던 거 아니에요? 이거 되게 이제 도발적인 질문일 수도 있는데, 그리고 그렇게 하면 선생님들은 편해요? 아침 일찍 출근하고 저녁 밤 12시까지 야간 자율학습 시키면 선생님들은 편합니까? 선생님들도 고역이야. 선생님들이 고역까지 하면서 붙들어 놓고 공부시킨 거 있잖아요. 저는 그래요. 그걸 있잖아요. 그거 원하는 사람은요. 원하는 사람한텐 교육 서비스 아침 7시부터 저녁 12시까지 공교육 서비스 제공하는 거예요. 그게 뭐가 나빠? 그래서 그걸 없애고 난 다음에 대한민국 교육이 애들이 밤 12시까지 공부하네요? 공부하죠. 어떤 애들만? 돈 있는 애들만. 가난한 집 애들은 12시까지 공부할 방법이 없어졌잖아. 집에 가면 학습 분위기가 돼? 엄마 아빠 싸우고 시끄럽고 공부하는 방에 있는데 거실에서 텔레비전 소리 빵빵 틀어대고. 죄송하지만 서민의 삶이라는 게 좋죠. 그냥 우리 치킨 뜯어먹고 스포츠 보고 드라마 보고 막 뭐 하고 다 좋은데 그게 공부하는 애한테 여러분 별로 도움이 되는 분위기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제 얘기는 우리가 뭔가 크게 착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율적이다. 그러니까 대개 대한민국 있잖아요. 이 교육에 있어서는 이게 진보가요. 우리나라의 진보라는 사람들이 자유주의를 선망한다니까요. 더 웃긴 건 우리나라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의 교육정책이나 박정희 전두환 때 교육정책, 여러분 엄청나게 사회주의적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독재가 한 거에 반대를 했는데 이 사람들, 이 진보 사람들 생각을 해봐. 얼마나 사회주의적이야. 뺑뺑이 돌려버리고. 학교 선택권 같은 거 없어. 이 사회의 불평등과 기타 등등이 사회의 통합을 저해한다. 입시 없애. 뺑뺑이 돌려. 그리고 원샷 월킬 학력고사. 뭐 대학이 뭐 자율적으로 뽑아? 그러면 니네 돈 있는 집 애들 뽑고 싶고 인맥 만들고 싶고 그렇지. 무조건 가난한 애들도 뽑을 수 있는 제도를 만들겠어. 학력고사 원샷. 독재 정권이니까 가능할 수도 있었지만 그거 엄청나게 사회주의적인, 국가주의적이죠. 국가사회주의적이라고 얘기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진보들이 파쇼 파쇼 그렇게 비난을 하고 했는데, 그래서 니네들이 개방을 한, 자율적으로 한 학교가 지금 어때? 자율이야 그게? 엄청나게 불평등해지게 돼 있고, 그 니들 새끼는 무지하게, 지들 새끼는 여러분 보세요. 특수목적고 엄청나게 보내잖아요. 외고 보내고 과고 보내고 유학 보내고. 니들은 그러면서 학교를 자율적으로 학생 인권 어쩌고저쩌고 해서, 그래서 그 학생 인권이 돼서 애들이, 그러니까 저는 생각이 많이 바뀐다니까요. 저도 꽤나 진보적으로 생각을 했었던 인간이고, 응? 그 진보 바닥에서 있었던 그런 거에서 여러 담론에서 그런 주장을 같이 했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니 우리가 그래서 기회가 균등한 나라, 평등한 나라, 가난한 애들한테도 교육이 기회가 있는 나라를 만들었어요? 가난한 애들한테 교육이 기회가 있었던 건 옛날 시스템 아니야? 가난한 애한테 너 돈 없어도 학교만 오면 12시까지 공부시켜줄게. 그게 더 가난한 애한테 기회를 주는 행동 아니냐고요. 저는 그래요. 저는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수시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은 해요. 근데 수시가, 저는 딱 그렇게 수시는 20% 넘으면 안 돼. 10%에서 20% 정도라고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저도 수시제도를 되게 찬성했었던 인간인 게 제 자체가 그래요. 나는 뭐 하나에 몰입을 하고 싶은데 공교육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라고 너무 그래. 학교에서 100점이 나와. 그럼 100점 나왔다고 그거 다 하는 거예요? 나는 더 많이 알고 싶어, 더 공부하고 싶어, 더 진도를 빼고 싶어. 그런 애들은 그래 너 진도를 뺄 수 있게 해라. 그리고 그 진도를 뺀 거에 대해서 얘는 이 과목에 대해서 되게 특출나게 점수를 뽑아내니 다른 과목이 점수가 조금 떨어지더라도 얘는 이거를 뽑아야 된다. 우수 학생이다. 우수 학생, 그러니까 범상한 교육 속에서 하나의 때에 삘 꽂힌 애들을 구제하는 방향으로 수시제도가 운영이 돼야지 되는 거지. 지금처럼 뭐 본다, 뭐 본다, 스펙 본다, 뭐 한다. 그 스펙이란 것도 되게 웃기잖아요. 봉사, 무슨 활동, 무슨 활동. 아니, 난 다 됐어. 수시는 딱 하나예요. 경시제도, 경시대회 우수자들 뽑아야 된다는 거예요. 경시대회 우수자들. 수학하고 과학 점수가 월등한데 국어 점수가 떨어져. 그런 애들을 여러분, 그런 애들을 구제하는 방법으로 20% 정도. 그리고 정시로 80%, 수시로 20% 이 정도를 못 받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수시를 이렇게 해요. 안 되는 거예요. 저는 봐가지고 20% 넘지, 솔직히 더 얘기하면 5%만 하면 돼. 이렇게 이 괴짜들, 특출난 애들은 5% 넘기 힘들거든요. 아니 무슨 수시를 뭐 인성 보고 뭐를 보고 결국 나중에 가면 수시는 집안 봐. 수시제도를 통해서 우리 학교에 물 관리를 하고 애들을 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옛날에 그게 있었단 말이에요. 고대는 시골 촌놈들이 다니기 편했다. 이런 풍토가 있었잖아요. 연대는 서울 깍쟁이들이 다니는 데고, 고대는 그래도 고대는 막걸리 먹고 뭐하고 시골에서 그래서 딱 와서 아 우리 집 별로 돈 없지 그러면 고대 가고 공부 잘하는 학생이 뭐 그런 분위기가, 요새는 고대고 연대고 다 돈 많은 학생들이 그렇잖아요. 7, 80년대만 해도 고대는 앞에서 그때 여러분 얼마나 웃겼는지 아세요? 93년에 제가 대학 입학했을 때 고대 앞에 보디가드라는 그 비싼 커피숍이 있었어. 그 비싼 커피숍. 그 당시에 기준으로 비싼 커피숍이지. 전화기 있고 보디가드 기억나시는 분이 있을 거야. 학생애가 찾아가서 고대 앞에 이렇게 있을 수 없다 그래서 거기만 요금 내리라고 난리를 치고 고대의 색깔은 그런 거다. 고대는 오렌지 없지 막 이랬어. <laughs> 그래도 그 와중에도 옷 잘 입고 뭐하고 하는 애들은 슬슬슬슬 해서 나중에 그게 다 무너졌지만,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명문대에 가난한 집 애들이 많았다고. 명문대에 가난한 집 애들이 많고, 그리고 가난한 집 애들이 오면 또 부잣집 애들도 가난한 집 애들이랑 친구를 먹었고, 그게 옛날 풍경이죠. 그래서 내가 열심히 해서 공부를 해서 뭐 서울대를 가면 명문대를 가면 부잣집 도련님들을 만나고 어이구 그러고 내가 고시를 붙으면 쟤네들이랑 비슷한 삶을 살 수 있구나. 이런 게 옛날 아니야. 지금은요. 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민주화한다고 우리가 진짜 뭘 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교육에 있어서 이게 얼마나 불평등하고 그리고 공교육을 무력화시켰는지, 공교육을 얼마나 무력화시켰는지, 좌파가, 그것도 좌파라는 이름으로, 그리고 너희들이 얼마나 부르주아적인 교육관을 가지고 있는지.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한마디로 이 좌파들 내로남불 끝판왕들이에요. 끝판왕들. 가난한 집 애들에게 자율권을 주면 그 가난한 집 애들이 계급 탈출을 하냐? 이 바보 같은 좌파들아. 여러분, 애들이 들으면 와, 저 꼰대 그럴 줄 모르지만 너희가 인생에서 기회를 얻기 위해선 어거지로라도 공부를 해야 돼. 그리고 그 어거지를 공부하다가 어? 내가 재능이 있었네? 그 재능이라는 게 그냥 살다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간에 어거지로라도 하다가 어느 순간 재능이라는 게 발견이 되는 거지, 가만히 내박쳐둔다고 재능이 발견이 돼요? 저는 그래요. 교육에 있어서 우리 70년대, 80년대, 70년대, 80년대 우리 교훈이 있었다. 그 시대가 다들 뭐 박정희하고 전두환을 엄청나게 부정을 하고 싶겠지만 그때의 교육정책에서 우리가 시사하는 바가 있다. 그리고 더 웃긴 건 여러분, 커리큘럼 있죠. 커리큘럼 있잖아요. 커리큘럼도 민주화 이후에 너무 못 바꿔. 못 바꿔.
내가 여러분 어렸을 때 있잖아요. 그때 여러분 그 박정희 대통령이 애들한테 기술 다 가르쳐 그랬어요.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 어렸을 때 마이크로미터, 선반, 응? 선반에서 그거 뭐예요? 20분의 1mm 하는 그 자하고 마이크로 100분의 1mm 하는 그 마이크로미터하고 그거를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고 실제로 선반에서 식각은 안 했지만 중학교 1, 2학년 때 그걸 다 배웠어. 그런 걸 했다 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아니 그런 게 이제 교육 과정에 들어갔었다고. 그 다음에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 지금 계속 그 도구들이 발달을 하잖아요. 그러면 지금 교육 과정에서 대한민국의 산업 생산에 필요한 도구들이 발전을 하는 걸 교육 과정에 반영이 되냐고요. 이런 도구가 나왔다, 이런 도구가 나왔다. 아니, 저는 그래요. 제가 박정희 대통령이나 그 시절을 어디까지 가정이지만 박정희 같은 리더였으면 학교에서 야 됐어, 이거 여기 기술 과정 시간 이거 더 확대하고 애들한테 프리미어 가르쳐, 프리미어 편집기 가르쳐, 영상 편집 가르쳐, 영상 이렇게 되는데 난리 난다. 영상 편집, 음악 시간에 자 피아노 기본적으로 가르치지만 이렇게 막 이렇게 가상악기 같은 거 이런 거 쓰는 거 세팅하는 방법, 응? 그리고 편곡하는 거, DJ 믹싱하는 거 이런 것도 여러분 교육과정에 들어갈 수 있어요. 제 얘기는 뭐냐면 지금 현재 세상이 변하고 있으면 도구가 발전을 하고 그 도구를 이용하는 세계관이 있단 말이에요. 계속 업데이트를 해야 돼. 그런데 문제는 대한민국 교육은요, 지금 전혀 커리큘럼이 업데이트가 돼 있지 않아요. 오로지 등급 나누고 뭐 하는 것만 돼 있지. 여러분, 와. 그리고 역사교육 있잖아요. 역사교육, 제가 역사교육을 얘기할게요. 지금 문제를 하나, 과목별로 하나하나 얘기할게요. 국어는요, 문학이나 기타 등등 이렇게 배우는데, 문제는 요새 여러분, 지금 이거 컨텐츠 비즈니스가 발달하니까 글을 써야 되는, 작가를 해야 될 사람이 무지하게 많아요. 그러면요, 여러분 있잖아요. 글을 쓰는 훈련을 시켜야 돼요. 남의 작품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요, 그러니까 작가 교육, 그러니까 글쓰기 훈련을 해서 글을 쓰고 고치고 쓰고 고치고 하는 글 쓰는 훈련을 교육 국어를 통해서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를 배우는데 시를 못 써. 소설을 배우는데 소설을 못 쓰고요. 그렇단 말이에요. <laughs> 설명문을 배우는데 설명문을 못 써. 못하는 겁니다. 영어를 배웠는데 영어를 못해. 수학을 배웠는데 수학 문제만 풀지 수학의 모델링을 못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을 훈련을 시켜야 되는데 아이들을 시험 보는 기계로 만들고 있다고. 음악이요. 음악을 배웠는데 음악을 못 하잖아. 노래 부르는 거를 가르치기를 지금 제대로 해요. 응? 악기 연주를 가르치기를 해요. 그것도 다 사교육으로 가야지. 영어를 잘하고 싶으면 학교에서는 시험을 보는 법을 가르치지 영어를 잘하는 게 안 돼. 그래서 다 사교육해야 돼. 음악도 기타도 다 밖에서 배워야지 학교에서 배워가지고 기타를 못 쳐. 시험만 보지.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체육이요? 체육 시간에 여러분 뭐 축구 요새 애들 좋아하는 사람들 인스텝킥 차고 뭐 아웃 프론트 하고 뭐 무회전 슛하고 뭐 그것까지 너무 고난이도일지는 모르지만 뭐 슛하는데 농구 폼, 뭐 농구 슛하는 거 뭐 이렇게 스포츠 종목 이런 거에서 제대로 그런 거 하고 싶으면 여러분 다 그것도 다 사교육이잖아. 그래서 축구 교실 가고 뭐 하고 하면 다 사교육 받고 이러는 건데 공교육에서 어느 순간 있잖아요. 그러면 애들이 옛날에는 50명, 60명이었으니까 그렇다고 쳐. 지금 애들 학생 숫자가 뭐 한 반에 20명대로 줄었는데 그랬는데 왜 개선이 안 돼? 왜 있잖아요. 그리고 애들 이렇게 케이팝이다 뭐다 난리인데 애들한테 왜 춤은 안 가르쳐? 무용은 안 가르쳐? 돈 많잖아 대한민국 이제. 그래서 우리 만화에서 배우지. 왼손은 도울 뿐. 나는 왼손잡이니까 오른손은 도울 뿐. 뭐 이런 거. 우리 만화에서 배우잖아. 음식하는 법도 가르칠 수 있고 뭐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얘기하고 있는 건 뭐냐면 일단 커리큘럼 혁신도 안 되고 그리고 커리큘럼 혁신을 할 필요가 없지. 왜? 교육이 파탄이 났거든. 공교육이 파탄이어서 에휴, 이제 뭐를 해도 안 돼. 뭐를 해도 공교육은 안 된다는 이런 의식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뭐를 커리큘럼 바꿔봐야 가르칠 수가 있겠냐고. 애들이 커리큘럼이 흥무 위주로 돼 있다고 해도 여러분 어쩔 수 없어요. 교육은 일정 정도 강압이야. 교육은 일정 정도 강압이라고요. 지금 좌파가 교육감으로, 그러니까 민주화 이후에 그리고 좌파가 교육감으로 나된 다음에 지금까지 뭐가 교육이 잘 됐어? 어떤 면에서 뭐가 학력 수준이 올라갔어, 뭐가 올라가서 공교육이 말이에요. 그 어느 때보다 요즘 젊은이들이 스펙이 좋고 모두 공부 열심히 했다고 하는데 여러분 애들 공부 열심히 했고 스펙 많이 만들어놨다고 하지만 직장에서 애들 뽑아봐요. 할 줄 아는 게 뭐 있어요? 애들은 고생을 졸라게 했는데 정작 필요한 인재는 없잖아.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정작 뺑이를 쳤는데 직장에서는 필요한 인재가 없다고 아우성이야. 교육 카르텔, 그 보수 쪽에 학원 이사장들, 그런 분들, 보수 쪽에 그런 분들 많죠. 그런 분들, 진보 교육감들, 진보 정치인들 해가지고요. 정치가 문제 해결이 아니라 그냥 지네들 밥벌이야. 지네들 이해관계 조율에 집중을 하니 학생을 버렸잖아. 어설픈 개지랄로 멀쩡히 돌아가던 한국 공교육을. 그러니까 우리 사무실에서 잘 쓰는 표현이 있어요. 목욕물만 버려야 되는데 애체, 응? 애 목욕시키고 목욕물을 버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애체 버렸다니까? 대한민국 민주화라는 게. 특히 교육에 있어서는. 응? 목욕물 버리다가 그냥 자기 새끼까지 다 던져버린 거야. 지금 여러분 그래요. 근데 확실히 우파 교육감들도 좀 제대로 좀 무장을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헤벨레 해. 근데 일단 좌파들 하는 거 멈추게 만들고 난 다음에 우파 지지자들이나 기타 등등이 분명히 얘기를 해야 돼요. 어떤 교육을 원한다, 기타 등등 이런 걸. 정책이나 우리가 원하는 거. 그리고 잘못 돌아가고 있으면 엄청나게 푸시를 넣어야 돼요. 잘못되고 있다고. 우리는 소비자란 말이에요. 이 세금 내고 정치의 소비자라고요. 제품이 꾸지면 계속 불만을 얘기하고 아니면 갈아치우고 해야 됩니다. 이러니까 민영화 얘기도 나오는 거고 하죠. 아무튼 한심무아지경이에요. 일단 이 얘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